와! 와! 여기서 안 쳐다워? 누나 팬이에요! 준보에요! 기억해주세요! 누나 이대로 헤어질도 아쉬운데 안돼! 안돼! 다음에 차로도 한잔. 잠깐만요! 안돼! 여기 도전하겠어! 건방진년 주제 파악해라. 입날 가리기! 오! 넌 외모가 다야. 귀여우냐? 내 얼굴에 감사해라. 생각보다 도도한데? 이야! 오! 날 좀 즐겁게 해봐라! <laughs> 시시하군. 아, 죄송해요. 와, 불꽃 난천도 아름다워. 와! 자, 드디어 무쇠체육관을 도착했고요. 그럼 영광의 첫 번째 체육관전, 체육관 데뷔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와! 와, 옛날엔 도티였었는데 이렇게 3D로. 와, 이 아저씨 막 미네랄 워터 주던 아저씨 아니야? 안녕하세요. 오, 왔구나. 미래 챔피언 맞아요, 저예요. 자, 여기서 이게 재밌어 보이긴 합니다. 이 놀이기구가. 근데 여기서 이걸 타고 올라가는 건 겁쟁이죠. 겁쟁이들의 쉼터죠. 예. 하지만 저는 당당하게 챔피언이기 때문에 직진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내려올 때의 재미죠. 자, 들어와라. 그리고 여기서 겁쟁이 특! 이거 하고 체육관 갔다가 다시 에이! 이건 말도 안 되죠. 바로 그냥 one try. 솔직히 체육관 안 가는 이유. <laughs> 상성에 앞서서. <laughs> 체육관 갈 필요가 없죠. 챔피언이 가는 길은 직진만 있을 뿐. 아니, 조작감 이상해. 직진이 안 돼. 시시하군. 강석, 너는 이 정도가 아니겠지? 자, 리포트 따위 쓰지 않는다. 강석, 너에게 도전하겠어! 와, 딴딴딴 이 부금. 체육관 관장 강석이 승부를 걸었다. 아니야, 모부기! 빵끝? 아, 이 모부기 빵끝하는 이 너무 귀여워. 저 웃음. 와, 12레벨! 확실히 꼬맹이 되거든. 차원이 다르군. 하지만 내가 풀타임이란 것을 잊었나? 받아! 입날 가리기! 뭐야? 옹골참이 아니라고? 야, 아, 급소. 아, 이거. 아니, 그런 거 바라지 않아. 비겁하게 급소를 찌르다니. 난 남자다운 승부를 원한다고. 강석, 너의 용서는 이 정도가 아니겠지? 실망시키지 마라. 자, 너의 롱스톤을 시험해보도록 하지. 입날 가리기! 스탠스로! 야, 이걸 먼저 꺼내든 그러면. 아니, 근데 모두한테 다 죽게 생겼는데 무슨 스탠스록이야. 맞지 않았다. 야, 회피까지? 오, 실제로는 이렇게 다 몸 밑에서 피한 거죠. 실제 포켓몬스터 애니메이션처럼. 이야, 재밌군. 강석. 모부기 입날 가리기! 오, 옹골차! 그렇죠. 이렇게 해야죠. 다시 한번. 아니, 이번엔 몸통 박치기!
상자, 아니, 비겁한 새끼! 아, 야, 근데, 아, 원래 종특이죠? 챔피언이랑 <laughs> 최고 관장들, 비겁한 놈들. 끝을 내자. 옛날 가르기! 나쁘지 않았군. 제법 재밌었다, 렁수선. 자, 너의 마지막 포켓몬은 뭐지? 자, 나를 좀 더 즐겁게 해봐라! 두 개 도스! 이야! 마지막 에이스를 꺼낸 만큼 나도 우리 귀염둥이 꼬링클 꺼내주마. 아, 이 카메라 앵글. 이건 포켓몬도, 오! 애니메이션 뭐야? 같은 지금 쓰러뜨릴 수 있을까? 두기도스. 와, 저 뭐야? 저 포켓몬 실 붙인 건가? 틀깨기, 아, 쓰라기. 위협? 아, 맞아요. 위협. 우리 포켓몬 위협이기 때문에 공이 떨어지죠. 물리타입 두기도스한테 아주 천적이지. 실망인데? 야, 찌르보기. 하지만 방어가 떨어지기 때문에 방심할 수 없어요. 진짜 막 사나이 박치 같은 거 맞으면. 와, 어때, 아프지? 아, 근데 못하겠어. 혹시라도 죽으면 난 이가 기절하는 걸 보고 싶지 않아. 아니, 너무, 한 번에 버티겠지. 가자, 물기! 야! 재미없잖아! 제대로 해! 하지만 다음 공격이 무서운 거죠. 지금 방어력 두 단 낮춰놨기 때문에 이번에 못 죽이면 나 한 방에 갈 수도 있어. 아직이야. 아직 보기 전에, 씨발. 포켓몬. <laughs> 발음이. 하지만 여기선 우리 두기도스 혹시 다치면 내가 책임질 거야? 꼬리가 기절하면 내가 책임질 거냐고. 모기는 방어력도 높여놨고. 아니, 스락 때문에. 아, 괜찮아. 모기 기절 돼. 높여놨다지만, 야, 이번에는 공격해라. 땅 고르기! 오, 좋아요. 이러면? 제법 재밌군. 하지만 이제 끝을 내자. 제법 재밌었다. 강석. 상대 독이 박치. 그렇지. 이런 거 원한 거야, 내가. 오! 오! 쫄깃하죠? 효과가 굉장했다. 아쉽군. 하지만 너의 잘못이 아니야. 상성이 그런 것을. 관장, 최고 관장, 강석과의 승부서 이겼다! 화들짝. 이럴수가. 열심히 달려시킨 포켓몬들이. 제법 재밌었다. 난 강석. 나쁘지 않아. 와, 2,000원! 그런 뜻으로 포켓몬 리그가 공인한 이 콜배지를 너에게 줄게. 도죠, 도. 와, 와! 어릴 때 이거 진짜 도레미파솔라시도 엄청 눌렀는데. 골배지! 넌! 내 거야! 자, 이 겁쟁이들 쉼터 이용하죠. 그 재미는 있단 말이야. 와, 옛날 그대로네. 야, 진짜 이걸로 올라간 너는 진짜 창피해라. 너는 진짜 네가 그러고도 이 체육관 배지를 가질 자격이 있다 생각하냐? 아저씨 저기 있어요. 빨리 물 주세요. 오, 준보! 체육관 관장을 이겼구나. 어때? 내 좋은 도움이 됐나? 뭘 했는데 니가? 내 팬이 되는 게 어떠니? 너랑 내 팬이 되는 말이야. 나 미래 챔피언이야. 그리고 이제 용식이 오겠죠. 뭐 나오지?
우라파도! 그냥 귀여운 용으로 잡아줄까? 그냥 마스코트 같은 용도로. <laughs> 오, 레벨 10이야! 노린 건 아닌데 얘 뭔가 뱅해가지고 귀엽잖아요. 그냥 귀여워서 그냥 잡아두겠습니다. 물론 뭐 언젠가는 갈아타겠지만. 어? 아니? 왜 이렇게 생각보다 도도한데? 얘 몸통박치. 아! 아, 저 귀여운 꼬리. 아, 참 매력있어. 아니, 날 거부하다니. 근데 뭔가 묘한 매력이 있어. 그리고 황금 잉어킹이 노란색 담당인데 갸라도스로 진화하면 빨간색 돼서 색깔 밸런스가 무너진단 말이야. 근데 전혀 예상하지 않았지만, 아, 이런 맹안을 내 파티에 껴줘야 돼? 아, 뭐 당연히 그 징그러운 골동으로 지나칠 생각 없고요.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얘도 그냥 잠깐 귀여우니까 마스코트 느낌으로. 예. 넌 외모가 다야. 그러니까 데려다 주는 줄 알아. 너는 못생겼으면 진짜 쳐다보도 안 봤을 텐데. 너 얼굴에 감사해라. 귀여운 년. 어? 와! 어! 아, 갤럭시단! 여기서 나오는구나! 오, 드디어! 와, 저 단발머리! 힘의 컷! 오, 준보인가? 진 잘했다. 이 괴상한 녀석들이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하지 뭐냐. 조금은 손을 봐주도록 하거라. 참 고란한 포켓몬 박사로군요. 우리는 비즈니스 차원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의 연구 성과를 우리에게 넘기십시오. 그러지 않으면 당신의 조수를 가만두지 않겠습니다. 준보! 함께 싸우자! <laughs> 난 별로 널 위해 싸우고 싶지 않은데. 여기서 싸우는구나! 와! 와, 개무서워! 와, 갤럭시단 데뷔전! 아, 귀여워. 아, 저 꼬리 근데 엉덩이 너무 귀여워, 진짜, 씨발. 그리고 <clears throat> 바꾼 거는 이유가 있죠. 어, 미안해! 아유, 어떡해! 아, 피가 났어! 아, 미안, 아, 미안해! 아예! 아, 아이, 어떡해. 아, 미안하다, 야. 아. 아, 야, 어떡해, 괜찮니? 물대포! 효과가 굉장하더라고. 아, 이렇게 안 할게, 안 할게. 아, 이거. 비행기 때문에 효과가 굉장하죠. <clears throat> 정쇼크! 네, 이건 노리고 한 겁니다. 아, 안 죽어, 안 죽어. 개무선데 무슨 뭐. 아, 피통 많다, 너 근데. <laughs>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새로운 기술 배우죠. 물기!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 안 돼. 좋은 호흡이었다. 광희. 녀석들, 갤럭시단이라고 했던가. 아, 갤럭시단이라고 했던가. 그건 그리고 준보. 꽤 훌륭한 밴드. 아, 그래요? 아닌 것 같은데? 조수한테 센 거 안 하나 보네. 힘을 합쳐 싸우는 포켓몬들이 너. 아, 갤럭시단이랑 힘을 합쳤는데? 너에게 포켓몬 <laughs> 아, 죄송해요. 아, 하지 말걸 좀. 아, 뭐야 또. 뭘 어떻게 한 거야? 너 정말 굉장하다. 어, 이런 게 있었나? 오리지널 스토리인가? 나는 이 앞에, 아, 수진이! 아, 수진이 이렇게 바뀌었어? 그리고 이 볼캡슐도 너에게 선물할게. 와, 설마 이거!
포켓몬, 이거 설마! 와! 이게 뭐냐면, 포켓몬이 나올 때, 막 하트, 빗나가 콘테스트 사용하던 하트, 물방울, 번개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겁니다. 와, 수진아! 고마워, 고마워. 아, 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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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콘테스트! 꼬리 크면 끝이야, 끝! 그래도, 아, 오케이, 오케이. 고맙다, 수진아. 자, 볼테코, 볼테코. 야, 야, 이렇게 저장하고요. 아, 볼테코. 오! 와, 이게 진짜 너무 잘했어. 이거 진짜 갓 시스템이야. 벚꽃! 오! 오! 와! 오, 아로마 아가씨! 아니, 신발 무슨 할머니 신발 같네. 들어가시고. 뭐야. 오! 아! 오잉! 꼬링크의 모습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저 귀여운 얼굴 봐! 딱 다음 포켓몬 체육관까지만. 딱 한 번만 나에게 시간을 줘. 야, 너 벌써 진화해? 안 돼. 난 벌써 이렇게 저 귀여운 얼굴 잊을 수 없어! 우리 아빠를 도와주세요. 와! 아! 아, 그거네. 헤드폰선 나오는 거. 우와! 껍질 무게! 우와! V젤도 나와? 파치리스! 야, 여기서 진짜 완전 개꿀 장소네. 와, 너무 귀여워. 아, 그쵸. 조만간 꼬링크가 좀 귀여움을 졸업하고 좀 멋있어지기 때문에 우리 귀여운 담당 마스코트가 필요했거든요. 제가 얼마나 진짜 궁했으면 고라파더크스까지 영입했는데 이거 진짜 파치 잡았고요. 이러면 V젤 잡자마자 바로 은퇴죠. 때문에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자, 그러면 어느새 제 포켓몬이 6마리가 됐습니다. 물론 그 중에 2마리는 마스코트지만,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laughs> 다 여자밖에 없는데, 예, 저 노린 건 아닙니다. 예. 아, 애들 또 날 찾아오더라고. 다 여자애들만 딱 이렇게, 아, 괜찮은데, 뭐, 예. 오, 향기의 꽃밭. 와, 여기. 오, 목양함, 아니구나. 목양함 난 줄 알았는데, 씨발, 아저씨 대머리 까져가지고. 자, 잠 말고 달콤한 꿀을 전부 넘겨라. <laughs> 씨발, 헷갈리게. 내 덕분에 살았다. 달콤한 꿀 저 주세요. 저 헤라클레스 잡아야 돼요. 그렇지. 구해준 보답으로, 구해준 보답. 구해준 보. 아니, 이렇게 언급을, 아, 이거 탔어. 그러면 안 되는데. 아, 고마워요. 이거, 리스펙, 리스펙. 응? 구해준 보. 답을 해야겠지? 이걸서 바꿔라. 달콤한 꿀 선을 얻었다. 감사합니다. 이거, 그럼 여기서 또 헤라클레스까지? 무조건 잡아야죠. 감사합니다. 몽현 아저씨. 잘 쓸게요.
와, 난 진짜 산다면 꼬탱이만을 샀어. 내가 진짜 여기 DP 살았으면. 와, 너무 힐링된다. 진짜. 기지개 펴는 거 봐. 너무 귀여워. 자, 그럼 가져온 열쇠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열쇠를 가지고 있었냐? 헛! 기죽을 때가 아니지. 간부에게 연락해야겠어. 오, 간부? 오, 빨간머리 간부다! 와, 대박. 아, 간부 한번, 아, 이럴 생각 없었는데. 이 쫄따구 녀석을 잡으면 모부기가 진화할 겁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봐주세요. 저 환하게 웃는 모습을. 다녀와, 모부기! 자, 저는 B버튼에서 손 떼겠습니다. 좋아, 내가 기쁜 마음으로 너의 성장을 지켜봐주마. 모부기! 그래, 언젠간 올 일이었어. 하, 너무 귀여워! 기쁜 마음으로 웃으면서 보내주는 거야. 와라, 스풀부기! 아, 하나도 안 귀엽잖아! 아, 빨리 초대무기로 진화시켜버려. 아, 하지만 귀엽죠. 네가 자랑스럽다. 하지만 나에게 넌 여전히 최고의 포켓몬이다. 자, 오래 기다렸군, 간부. 나 새롭게 진화한 스풀부기와 함께 이대로 무찔러주마! 이게 아마 제가 이것만도 이기면 꼬링크도 진화할 겁니다. 3번에 2마리 보내주죠. 깔끔하게. 주벳! 야, 골벳도 아니고 주벳? 간부 이름 모르겠다. 가라, 스풀부기! 아니, 스풀부기 데뷔전인데 꼬링크가, <laughs> 예, 꼬링크로 교체해줄게. 왜냐면 이게 스풀부기 데뷔전, 아, 들어와라, 교체. 데뷔전이긴 한데 이게 네가 상성 때문에 한 번에 두 마리, 차라리 한 번에 보내주는 게 나아. 뭐야? 와, 이걸? 와, 이런 기술을. 야, 이거 되게 실전 기술인데. 오, 진짜 간부장 가자. 좋아. 와, 아니, 이러면, 문양이. 아니, 이러면 일부러 상성 때문에 타입 바꾼 내가, 오, 나의 이 심리를 간파한 건가? 오, 속이다까지 성공기. 와. <laughs> 이거지. 야, 체육관 관장보다 더 재밌는데? 이거지. 가슴이 짜릿해진 승부. 슈퍼유기를 진화했기 때문에 우월한 능력치와 체력을 자랑하지. 나도 교체해주겠어. 성장! 오, 나의 성장을 미리 예측한 건가? 마스, 널 과소평가했군. 사과하도록 하지. 하지만 지금부터 널 내 적으로 인정한다! 하지만 잊었나? 특수공격은 올라간다는 사실을! 오, 딴딴해. 급소! 이것이 진화한 스풀부기. 와, 열매까지 써? 야, 너 진짜 방송보다 나은데? 애니메이션까지? 내 포켓몬에게 뭐 하는 거야? 끝을 내자. 입날 가르기! 어? 와, 야, 교체도 해? 와, 대박이다, 너. 아니, 이게 상성이 유리한 비행 타입 기술을 가지고 있는 주벳을 나였다네. 내가 유일하게 주벳을 찌를 수 있는 혼란까지? 야, 진짜 너 잘한다.
설마 자기 자신을? 아, 하지만 내 숯불고기 얕보지 마라. 그 정도로 정신을 잃지 않아! 와, 이거 상성이 데미지 그렇죠, 많이 들어오죠. 야, 얘 개 잘한다 얘 진짜. 야, 진짜 실전 진짜 사람 같아. 뭔데 다시 한번 온양이. 하지만 잊었나? 온양의 체력을. 아, 잊었나? 숯불고기가 혼란이라는 사실을? 자, 잠깐만. 뭘 까먹었다. 모르겠다. 자기 자신을 공격했다. 다음은 너다. 귀염둥이 고라파덕. 하이킥이 버티냐? 와, 큰일 날 뻔했어. 염동력? 좋죠. 고라파덕 1인분을 해냈다고. 아, 꼬링크 진화했어. 아, 꼬링크도 안녕이야. 하지만 기쁜 마음으로 보내주마. 와, 싹 다 레벨업이야. 진짜 경험치 많이 준다. 야, 마스 나도 좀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 너 진짜 좋다. 잘한다 너. 하지만 칭찬해주지. 너의 못냥이. 나의 귀염둥이 마스코트를 이 정도까지 몰아붙인 사실을. 다시 한번 혼란? 야, 너 진짜 잘하는데? 자기 자신을 믿고 있던 스풀부기가 괜찮아. 넌 할 수 있어. 이겨낼 수 있어. 그렇지! 우리의 유대를 얕보지 마라! 그리고 우리는 오잉 꼬링크의 모습이, 자, 이젠 귀여운 너의 모습을 벗고 멋있는 가자, 럭시오! 와, 아, 털났어. 사춘기 왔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왔습니다. 덕분에 겨우 딸을 만나. 아, 얘가 맞아. 딸을 구할 수 있구나. 그렇네. 아빠! 아, 제가 하는 가정을 지켜냈죠. 아, 너희가 자랑스럽다. 스풀부기 럭시오. 와, 조사 바뀐 거 봐. 고라파 괜찮은데? 얘가 에스퍼 타입이기 때문에 야, 그냥 마스코트였는데 진짜 우리의 동료야. 그래, 자기 자신 스스로 증명하는 거지, 이렇게 배틀로. 그렇지. Show and prove. 마음에 들었다. 귀여운 년. 야, 이름 귀여운 년으로 바꿔줄 걸 그랬나? 나중에 별명은 귀여운 년으로 바꿔주겠다. 해지. <laughs> 해지? 해지는 꼬몽을 내보냈다. 독까지. 아니, 야, 그냥 곱게 죽지. 아, 미안해. 해지라고 놀려서. 아, 너 놀린 거 아니야. 네 이름 해지인 걸 어떡해. 아, 미안해요. 놀려서. 아, 이름 예뻐, 해지. 해지야, 넌 아무 잘못 없어. <laughs> 해지야, 차단해. <laughs> 씨발. 아, 포켓몬 가는 게 맞는데. 아이, 꼬맹이니까. 저 집 내가 보기에 아마 체력 회복시켜줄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 좀 놀아볼까? 건방진년. 주제 파악해라. 팽돌이! 우와! 팽돌이! 와, 스타팅 포켓몬을? 하지만 우리의 나쁘군. 나는 스풀부기. 상성이 위야! 아, 귀여워. 아까 이 위센 어디 갔지? 뭐야, 챗챗. 제발 여기 회복시켜주는 집. 제발 회복. 잠깐, 뭐라 시끄러워 보시지? 할 말은 없나? 귀를 기울이면 이지랄. 자, 회복시켜주세요. 아줌마, 회복, 회복, 회복. 그렇지! 감사합니다. 내가 아들 앞에서 이래 되는 건가? 지금 아들이 보고 있어요.
그럼 나오겠죠. 영어로 들어가면 그렇죠. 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와, 벌금 씨발. 와, 씨발. 안녕, 내 이름 몸이야. 이 숲을 빠져나가고 싶은데 혼자 좀 무서워서 말이야. 물론 같이 가드리죠. 왜 말 안 거냐? 나가면 되잖아. 아, 니로를 잡고 싶은데 안 나와서. 아, 야! 바로 앞에 여기 있는데. <laughs> 잘 먹을게. 아, 누나 예뻐. 얼굴 좀 보여줘요. 와, 아, 예쁘죠? 오, 럭키. 하, 답답해 뒤지겠네, 씨발. 공격을 해! 아, 이럴 거면 이름을 네가 해지로 바꾸던가. 환장하겠네. 이오롭! 야, 너 하지 마라. 야야야, 누나 하지 마요. 그렇지. 야, 얼마나 실피를 만드는 거야. 잡긴 잡을 건데. 아씨. 야, 그럼 얘가 죽일 것 같은데? 안 돼요. 아, 누나 죽이지 마요. 누나 잡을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대중지, 대중지. 제발, 제발. 힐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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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안 돼! 아, 누나, 아니, 잡을 거라고요. <laughs> 심지어 급소하잖네. 아우, 씨. 파치리스 눕고 있다. <laughs> 버티기야. <laughs> 버티기래, 씨. 아, 그래. 여기 있고 싶구나. 아, 버티고 싶구나. 아, 여기 출구야, 벌써? 어? 아, 벌써? 잠깐만요. 출구다. 다행이야. 여기까지 오다니. 나 혼자 했으면 절대 몰랐을 거야. 저기, 저 누나 이대로 헤어지기도 아쉬운데 다음에 차로도 한 잔. 잠깐만요. 아이씨. 치, 나도 별로였어. 됐어. 안녕하세요. 뭐 낚시하시나? 안녕하세요. 어! 잉어기. 아, 여기 풀타임 저녁 뷔페구나. 해볼까, 아저씨 한번 해볼까, 우리 한번? 아저씨, 이거 있어? 아저씨, 이거 있어요? 가라, 잉어킹! 아, 잉어킹 6마리나 되신 것 같은데 어떻게 한 마리 못 다루셨네? 아, 지금 터가 안 좋았나봐. 203번으로 거의 괜찮던데. 한번 터 옮겨보시는 게 어때요? 지랄은 여기까지다. 진짜 씨발. 아, 말 걸지 말걸. 아, 죄송해요, 아저씨. 좀 봐주세요. 아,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씨발. 아, 죄송해요. 사과드릴게요. 드디어 영원시티에 도착했습니다. 어! 우와! 여기서 안 쳐다워? 어머, 포켓몬 도감이네. 누나 팬이에요! 와, 국군 난천도 아름다워. 어머, 포켓몬 도감이네. 박사님을 도와드리겠니? 네, 맞아요. 칭찬해주세요, 누나. 저 힘냈어요. 저 준보예요!
그래, 준보라고 하는구나. 내 이름을 불러줬어. 기억해둘게. 기억해주세요. 내 이름은 난천 알고 있어요. 와, 눈과 모습도 예뻐. 그렇지, 이걸 써보는 거 어떠니? 난천 누나가 주신, 직접 하사 주신, 뭐지 근데? 아, 고마워요 누나. 아, 고마워요 누나. 와, 열심히 해보죠. 네, 열심히 할게요. 그리고 꼭 당신을 이기겠다. 난천. 안녕히 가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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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지금 잡을 수 있어. 빨리 빨리 빨리. 아, 공중내기로 날아가 버렸네. 와, 아, 이거 리포트 쓰지 말고 다시 볼까 한번. 자, 그럼 드디어 자, 두 번째 포켓몬 시합 가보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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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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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코네. 아, 우와! 잡아라. 어디 숨었니? 빨리 나와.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예! 성공! 그렇지! 아, 너무 귀여워. 사랑스러워. 안 돼! 아! 언니야, 언니야. 한 번만 딱 한 번만 수성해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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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부탁해. 뭐든지 할게. 아, 안 해, 씨. 안 해. 1등이야, 1등이야, 1등이야. 내가 안 하는 거야. 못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 발로 나온 거라고. 더럽다, 유채. 이게 지금 뭐하는 짓이지? 어서 나와. 그럼 사냥의 법칙. 으아! 제발. 야, 개재밌다 진짜.